성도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오늘은 8월 15일 광복절이자 8월 세 번째 주일입니다. 지금 마닐라는 아직도 락다운 상태인 줄 알고 있는데 여러 가지로 좀 불편하시겠지만 잘 견디시고 또 이기시기를 바라며 무엇보다도 건강에 특별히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으실 말씀은 지난주와 같은 본문 창세기 35장 1절에서 3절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십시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버리고 자신들을 정결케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아멘. 창세기 35장 1절에서 3절 말씀으로 오늘까지 세 번째 말씀입니다. 그동안 야곱의 귀향 그리고 야곱의 변화에 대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오늘은 야곱의 예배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면서 일단 이 야곱에 대한 설교를 마무리할까 생각합니다. 예배에 관해서는 수많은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오늘은 야곱을 중심으로 해서 왜 예배해야 하는가, 그 이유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창세기 35장은 그 야곱과 그 가족들이 베델로 올라가면서 이제 시작하죠. 이 부분에서 한 가지 의아한 점은 왜 야곱이 헤브론이 아니라 베델로 올라가는가라는 겁니다. 창세기 31장부터 시작한 야곱의 그 긴 여정은 최종 목적지가 아버지 이삭이 있는 헤브론입니다. 그런데 왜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는 걸까? 그리고 왜 하나님은 헤브론이 아니라 베델로 올라가라고 했을까? 그 이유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1절 제일 마지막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여러분들, 야곱을 베델로 보내신 이유는 제단을 쌓기 위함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겐 여전히 이제 의문이 남죠. 어차피 딸 디나 사건으로 세겜을 떠나야 했던 이 야곱이니까 나선 김에 원래 목적지인 헤브론으로 가면 더 안전하고 좋지 않을까 하는 거예요. 굳이 베델에서 제단을 쌓느라고 시간을 지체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겁니다. 이 의문은 지도를 한 장 보면서 설명을 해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도를 하나 띄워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도를 잘 이렇게 보시면 베델은 세겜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한 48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베델은 헤브론으로 가는 길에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더 중요한 사실 하나는 이 베델이라고 하는 곳은 야곱이 27년 전 아버지 집을 떠날 때 하나님이 그를 만나 주셨던 그 은혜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야곱을 베델로 인도하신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세겜에서 거리도 비교적 짧고, 그리고 베델이라고 하는 그 곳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했던 야곱에게는 추억의 장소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한 가지 더 풀어야 할 의문이 있습니다. 이왕이면 헤브론에 도착해서 충분히 안전을 확보한 후에 제단을 쌓아도 되지 않을까? 왜 굳이 베델에서 제단을 쌓아야 할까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야곱에게 있어서 이 예배의 시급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야곱의 상태는 딸 디나의 일로 인해서 만신창이가 되어서 시급한 영적인 회복, 이것이 필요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응급 환자에게 산소 마스크부터 씌우잖아요. 그것처럼 이 야곱에 대한 영적 응급 처치, 이런 차원에서 하나님은 제일 가까운 곳, 이 베델이라는 곳에서 제단을 쌓으라고 하셨다라는 겁니다. 야곱은 멘탈이 나갈 정도로 큰 충격을 받았고, 그리고 상처가 깊었기 때문에 시급하게 영적인 안정과 재정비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제사 아니면 제단이라는 말은요, 기본적으로 예배를 의미합니다. 요즘이야 예배를 이렇게 쉽게 참 편하게 드릴 수 있지만 야곱이 살았던 시대나 아니면 구약 시대에는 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모세 시대 이후에는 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은 이 아주 복잡한 법으로 정해져 있었고요. 상당히 까다롭고 엄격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나중에 예배에 대한 더 깊은 말씀을 드릴 때 별도로 시간을 가지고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오늘 말씀의 핵심은 왜 야곱에게 제단 쌓는 것이 필요했는가, 즉 왜 야곱에게 예배가 필요했는가에 대한 말씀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야곱은 성경에서 등장하고 이 35장에 이르기까지 야곱 스스로가 단 한 번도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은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아버지 이삭을 떠나서 한 20년 동안 세상에서 살 때도 그랬고, 그리고 고향으로 이제 돌아오는, 헤브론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세겜에서 한 7, 8년 살거든요. 그때도 그랬고, 이 야곱은 그 인생에서 단 한 번도 스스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랬던 야곱에게 하나님은 제단을 쌓으라고 하셨고, 야곱도 생애 처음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단을 쌓는 것이 야곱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 그리고 우리에게 이 제단을 쌓는 것, 즉 예배를 드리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에 대한 말씀을 제가 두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제단을 쌓는 것은요, 다시 말씀드리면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영적인 회복과 그리고 치유를 의미합니다. 회복과 치유는 예배의 존재 이유이자 그리고 능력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충격과 상처와 두려움에 처해 있는 이 야곱을 이 예배를 통해서 회복하고 치유하기 위해서 그에게 제단을 쌓으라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예나 지금이나 예배는 하나님의 성도들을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치유하시기 위해서 베풀어 주시는 강력하고 그리고 아주 보편적인 은혜의 방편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은 회복받고 그리고 치유받습니다. 그 예가 성경에 참 많이 나오거든요. 대표적인 몇 가지 사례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 그 첫 번째로 노아가 그렇습니다. 노아가 여러분들 방주에서 지난 시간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아십니까? 얼마나 오랫동안 방주에 있었는지 아세요? 370일입니다. 370일. 전 지구적인 대홍수로 세상 사람이 다 죽고 오직 노아와 그 가족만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노아와 그 가족들만 살았다고 해서 노아가 엄청 좋아했을까요? 노아에게도 여러분들 대홍수의 어떤 충격이 있지 않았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순식간에 죽고요. 그리고 천지가 개벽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노아도 무섭고 두려웠을 것입니다. 비록 그는 살았지만 그에게 그 대홍수는 엄청난 충격이고 두려움이고 무서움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홍수가 이제 그치고 땅이 마르고 이제 방주에서 나왔을 때 그가 보았던 광경은 이전에 그가 살았던 370일 이전에 살았던 지구와는 달랐습니다. 온 땅이 뒤집어지고 세상에는 오직 8명밖에 사람이 없었다는 사실을 딱 알았을 때 여러분들 얼마나 황당하고 무서웠겠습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이럴 때 어떤 감정이 들 것 같습니까? 막 우리가 살았다고 막 좋아하고 안도하고 희희낙낙하고 룰루랄라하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분명히 대홍수 사건은 노아에게도 평생 잊지 못할 충격이었고 깊은 상처였으며 공포였습니다. 당연히 그에게도 뭐가 필요했을까요? 회복과 치유가 필요했습니다. 이때 노아는 방주에서 나와서 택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단을 쌓은 겁니다. 창세기 8장 20절 말씀을 보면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을 드렸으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노아에게 노아가 드렸던 이 노아의 예배를 통해서 그 제단 쌓는 것 말이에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크게 세 가지의 회복과 치유를 이 노아에게 주셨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육식을 허용하셔서 생명을 부지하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9장 3절 보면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니 채소같이 너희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랬습니다. 원래 여러분들 사람은요 육식을 하지 않았어요. 홍수 사건 이전까지는. 근데 방주에서 딱 나왔을 때 이 노아의 가족들은 당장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왜? 세상이 다 뒤집어졌으니까. 대홍수 이전에는 사람들이 육식을 안 했지만 하나님은 이제 이 방주에서 나온 이 노아의 가족들의 생명을 부지시키기 위해서 육식을 허락하셨어요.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그들이 굶어 죽지 않게 하셨다라는 거죠. 육체적인 회복입니다. 그죠? 두 번째 회복하신 게 있어요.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9장 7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그랬습니다. 대홍수 사건 이후에 남은 사람이 몇 명이요? 8명. 인류라고 하는 사람 8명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8명을 더 많이 불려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노아에게 예배를 통해서 어떤 위로와 축복과 회복을 주셨냐면 번성할 거다. 생육할 거다. 더 출생이 늘어날 것이고 더 번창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복을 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9장 13절 말씀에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여러분들 노아는요 비가 내리면 트라우마가 있었어요. 왜? 그것 때문에 엄청난 많은 사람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비만 내리면 노아는 불안불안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뭘 주셨습니까? 무지개라고 하는 언약의 증표를 주셨습니다. 보십시오. 노아에게도 하나님의 이 예배를 통해서 회복과 그리고 치유의 은혜를 주시잖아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75년 동안 살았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시했던 땅 가나안 땅으로 이제 이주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75세. 여러분들 지금도 상노인이에요. 그런 몸으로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가나안 땅에 갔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사방이 다 적이니까 여러분들 얼마나 긴장했을까요? 이때 아브라함도 뭘 하냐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아요. 창세기 12장 8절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니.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았을 때 하나님 어떻게 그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셨는가. 창세기 13장 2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성하였더라. 15절 말씀에는 보이는 땅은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런 약속하셨고 이런 위로를 주셨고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그 가나안 땅에 살 수 있도록 모든 여건과 환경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고 회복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삭인데요. 이삭에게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회복과 치유가 있습니다. 이삭의 가장 큰 어려움이 뭐였냐면 그랄 사람들과의 끝없는 마찰이었어요. 그랄 사람들이 이삭이 판 그 우물을 메우고 괴롭혔습니다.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한번 붙으려고 해도 숫자가 열세라서 붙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삭은 늘 당황이만 했죠. 끝내 생계의 터전을 계속 유혹받고 있었던 이 이삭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게 돼요. 창세기 26장 25절 말씀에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단을 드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창세기 26장 28절 말씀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그렇게 집요하게 괴롭혔던 이 그랄 사람들이 제단을 쌓았던 이삭에게 찾아와가지고 아, 우리를 용서해다오, 이제 우리 평화롭게 지내자 라고 평화 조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삭에 쌓았던 제단을 통해서 그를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셨다라고 하는 은혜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시고 회복하시고 치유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배할 때 우리의 영과 육을 회복하고 그리고 치유하십니다.
저는 오늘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도 이 회복과 치유의 역사의 은혜가 여러분들 앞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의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고 직면한 문제를 회복하시며 기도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때로는 목사의 격려나 사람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또 여러분들에게 힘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인 회복과 치유는 성도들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을 때, 예배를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우리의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며 우리의 필요한 은혜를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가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그리고 상처가 깊을수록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시고 그 예배의 자리를 지켜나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예배하는 여러분 속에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야곱을 만나셨듯이 여러분을 만나주십니다. 두 번째로, 이 예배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나님께 항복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3절 말씀을 다시 보면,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여러분들, 이 말은 다른 말로 해석을 하면 나 이제 하나님 앞에 항복하러 간다 라고 하는 항복 선언과 같습니다. 야곱은 20년간 밧단 아람에서 살면서, 그리고 에서와 헤어져가지고 7, 8년 세겜에 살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과 수단을 다 동원해서 정말 잘 살아보려고 애썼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딸 디나 사건에 디나가 강간당하는 사건을 통해서 그가 살았던 모든 방식과 수단이 이게 소용이 없구나. 내가 아무리 잘 살려고 노력을 해봐도 이게 안 되는 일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 앞에 손 들고 나와서 항복하는 장면이 바로 제단을 쌓는 장면이에요. 여러분들, 예배라고 하는 이 말의 원어적인 뜻은요, 이런 뜻이에요. 라트레이아라고 하는 뜻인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봉사, 섬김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배를 영어로 서비스라고 그러죠. 서비스. 이게 왜 영어로 예배가 서비스인지 그 이제 이유를 좀 아실 것 같은데, 서비스의 기본이 뭡니까? 주체가 내가 아니고 대상이잖아요. 그죠? 그 대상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것을 서비스라고 그러잖아요.
손님을 위해서 내가 무한 수고와 봉사를 하는 것, 이것이 서비스입니다. 나를 위한 것이 아니죠. 즉 예배한다는 것은 서비스, 누구를 위한? 하나님을 위한 서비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 수고하고 봉사하는 것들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봉사하고 수고하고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예배의 원어적인 뜻이에요. 여러분들 진짜로 야곱은 이제껏 자신을 위해서만, 자신을 위한 서비스를 하면서만 살았습니다. 자신을 위해 형과 부모와 장인을 희생시켰고요. 심지어는 아내나 가족들, 자녀들까지 희생시켰던 사람이 야곱입니다. 그랬던 야곱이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 자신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희생하며 봉사하고 섬기겠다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제단을 쌓는 일입니다. 즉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는 말은 나를 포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전적 우리가 봉사하고 섬기기를 고백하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말씀만 따르며 하나님께 복종하겠다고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항복선언이고 이것이 예배입니다. 자신의 고집, 생각, 세상을 사는 방식, 가치관 이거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무릎 꿇는 것, 그것이 예배이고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방향은요, 항상 하나님께 향하고 있어야 돼요. 내가 기분 좋으라고 드리는 게 예배가 아니에요. 내가 만족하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서비스라고 그랬잖아요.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기분 좋으라고, 하나님 만족하라고 드리는 게 예배예요. 그러면서 나를 포기하는 거죠. 내 사정과 형편에 따라서 예배가 결정된다면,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 손 들고 나옵니다, 내가 항복합니다 라고 하는 선언이 아니라 내 힘으로 더 잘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라고 자기를 하나님을 저항하는 사람이에요. 구약의 제사는 항상 제물이 있었습니다. 그 제물은 반드시 죽어야만 하나님이 받으셨어요. 안 죽으면 하나님이 받지 않으셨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반드시 우리의 자아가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파락파락 펄떡펄떡 살아있고 예배를 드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내 감정도 죽이고 감정도 죽이고 생각도 죽이고 그리고 가치관도 죽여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복종시키고 오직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추는 것, 그것이 예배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1절 말씀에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러분들 날마다 죽는다는 말은 자기 몸을 날마다 죽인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 봉사하기 위해서 자기의 생각과 감정과 주장과 가치관 이 모든 것을 날마다 억누르고 제어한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성도 여러분, 제단을 쌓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행위입니다. 반대로 예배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 없이도 내가 잘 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선전포고하는 행위입니다. 예배가 없으면 여러분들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배가 없으면 하나님을 저항하는 거, 하나님께 선전포고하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을 저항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선전포고하는 사람이 잘 될 수 있겠습니까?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항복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치유와 회복의 역사와 은혜를 맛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께 항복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그 형통한 복을 체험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항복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던 짐을 내려놓게 쉬게 만들어 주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예배의 은총과 능력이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 가운데 역사하고 나타나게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예배하는 야곱, 그 예배를 통해서 회복하시고 치유하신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우리가 꼭 주님 앞에 제단을 쌓아야 할 이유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영육간에 하나님 앞에 회복과 치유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포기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 큰 형통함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주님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또한 체험할 수 있는 이번 한 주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과 섭리하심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체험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머리 위에와 이들의 가정과 자녀와 학업과 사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